셀러의 선택. 성공을 위한 한수, 지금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BRAUN 시리즈 X 전기면도기는 가성비 뛰어난 제품으로 휴대성도 좋아 여행 시에도 유용합니다. 부드러운 면도 성능과 방수 기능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사 위입니다. 필립스 SkinIQ 오천 시리즈 전기면도기는 초밀착 면도를 제공해 피부 자극이 적고 효율적인 세척과 편리한 충전 방식이 장점입니다. 오 년 에이에스 보장으로 신뢰성까지 갖춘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BRAUN 시리즈 X 이 점 영 휴대용 전기면도기는 휴대성이 뛰어나고 면도 성능이 우수합니다. 소음이 약간 있지만 관리가 간편하고 위생적이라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이 위입니다. 고품질 일 플러스 일 휴대용 전기 면도기는 가벼운 디자인과 높은 휴대성을 자랑합니다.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하며 방수 기능과 탈부착이 쉬운 헤드로 세척도 간편해요. 피부 자극이 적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작고 강력한 독일산 휴대용 전기면도기는 피부 자극 없이 깔끔하게 면도됩니다. 디자인이 귀여워 여행이나 출장에 안성맞춤이며 USB 충전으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합니다.